우리나라 바다에 버려지는 폐어구 한 해 4만 톤이 넘습니다. 이 버려지는 폐어구가 해양생물은 물론 인간까지 위협하고 있는데요. 바닷속 폐어구 실태를 문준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토 최남단, 해양과학기지가 있는 이어도 인근 해상. 해경 5천이함이 경계태세에 나섰습니다. 해경의 호위 아래 남해어업 관리단과 민간 수거선이 거대한 닻과 그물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길이가 최대 1km에 이르는 초대형 어구. 중국어선이 설치한 불법 어구 범장망입니다.
중국 어선들은 끝자루가 적다 보니까 새우 한 마리까지도 작은 치어까지로도 전체 싹쓸이를 하는 과정입니다.
썩지 않는 그런 특성과 그리고 그물이 굉장히 촘촘해서 어선들의 스크류에 걸렸을 시 기관 고장과 굉장히 큰 해양 사고를 일으킬 수 있는.
국내에서 처음 제작된 6,000톤급 물리탐사 연구선 탐해 3호. 지난 6월 서해 지질과학 조사를 위해 부산에서 처음 닻을 올렸습니다. 그런데 서해에 있어야 할 탐해 3호가 제주 앞바다에 있습니다. 바닷속으로 들어가 봤습니다. 선박의 동력장치인 거대한 스크루를 폐어구가 칭칭 감싸고 있습니다. 최첨단 선박도 이 덫을 피해갈 수 없었습니다. 최근 5년간 우리나라 해상에서 발생한 부유물 감김 사고는 1,800여 건, 제주가 370여 건으로 가장 많습니다. 바닷속 덫이 된 폐어구의 위협이 해양생물을 넘어 인간을 향하고 있습니다. KBS 뉴스 문준영입니다.